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How you doing?
예. <laughs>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유가성 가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청로
39.
139번 길 14에 있는 김덕음악교실입니다. 여기 이렇게 작곡가 김덕음악교실에 왔습니다. 옆에 서 계신 분이 바로 평창올림픽 주제가 작곡가 주제가와 육영수 여사 추모곡, 그리고 또 제가 <laughs> 작사한 노래 세 곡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일 처음에 한 것이 하늘이 주신 사랑, 김영순 가수가 부르십니다.
김영순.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매화 아가씨, 사랑의 만리장성, 이렇게 세 곡의 가사를 썼고 교수님께서 작곡을 하셨죠.
매화.
오늘 여기 모인 이유는 우리 김덕 음악 교수님께 제가 감사장을 전달해 드리러 왔습니다. 그 감사장 내용은 조금 이따 설명드리기로 하고, 오늘 많은 네 분께서 와주셨는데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맨 오른쪽에, 왼쪽에, 여러분들 보실 때는 오른쪽이죠. 한국행정사협의회 김길수 회장님 와주셨습니다. 인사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김길수 행정사협의회 회장님은 우리 국제협상예술원의 또 상임 고문님으로서 앞으로 국제협상예술원 발전에 큰 기여를 해주실 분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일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왼쪽에 또 옆에 계신 분은 김덕 교수님께서 작곡하신 여러 곡의 노래를 부르고 계시는 유가성님이고, 제가 2018년도 국제협상예술대상에 제가 주관했는데 그때 가창력이 우수해서 상을 타신 유가성 가수님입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 노래는 또 아 독도요, 또 한강이죠, 또 무심한 여인, 그 다음에 또 신곡도 나왔죠.
한강의 기적. 네.
제목이 사랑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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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들어왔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발라드.
소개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곡을 김덕 교수님의 곡을 받아서 열심히 가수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꽃다발 들고 계신 분은 또 2018년도 국제협상예술대상의 그 상을, 정통 트로트 대상을 타신 가수 정소진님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생살이로 활동하고 있는 정소진입니다. 오늘 이렇게 초대받아서 너무 반갑고 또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교수님 저하고 이제 처음 뵌 게 2014년 12월 23일입니다.
4일. 예, 예.
23일이에요, 정확히.
23일.
근데 벌써 이제 3년이 넘었어요.
음, 그럼,
만 3년이 되는데 그 만 3년이 지난 그때도 교수님께서 제 나이를 알고 많이 놀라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때보다 오히려 제가 더 젊어졌죠.
더, 네네.
그 젊어지게 된 원인을 제공하시었고, 그로 인해서 <laughs> 많은 제 친구 지인들로부터 참 이상하다 질타를 받고 있어요. 왜 이렇게 너 혼자만 젊어지고 있냐. <laughs> 그래서 그 단체를 제공하신 제가 이제 뜻이 있어서 큰 피부관리 사업, 스킨케어 사업을 하는데 제 파트너이시고 국제협상예술원에 많은 후원을 계속 해주시잖아요.
그렇죠.
대신 영앤식 스킨클리닉의 이영식 원장님 오셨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아우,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 예, 아주 좋아요.
오늘 날씨가, 예, 오늘이 2018년도 2월 1일입니다.
<laughs> 날씨가, 예, 너무 좋아요. <laughs> 네네네. 김덕 교수님 작곡가실에 지금 처음 와봤는데, 아우, 굉장히 너무 잘 해놨고요.
네. 굉장히 넓죠.
너무 훌륭하세요.
너무 넓고
아우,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각종 상표도 많고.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예, 그래서 저는 전 하던 일이 무역업을 하다가 뜻이 있어서 연구소를 만들어서 국제협상 전략영어, 그 다음에 기업을 성공으로 이끄는 비즈니스 협상, 세 번째가 연애와 협상, 네 번째가 국제행사 영어 네 권의 책을 저술했고, 기업체와 공공기관에 가서 국제협상과 협상 그리고 영어 등의 강의를 했던 컨설턴트 겸 강사였고 연구소장으로서 그런 활동을 하다가 우연히 가수분들을 만나서 국제협상 예술원을 바로 김덕 교수님과 저와 또 이혜령 가수님과 영화배우자 이혜령 지금 일본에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한국무용가인 김영인 씨, 그리고 또 바로 제가 작사했고 김덕 작곡가에서 작곡한 노래 그 하늘이 주신 사랑을 부르는 김용수님, 이렇게 5명이 모여서 국제협상 예술을 만든 지가 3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다른 분께는 제가 택배로 감사장을 전달해 드리고, 그래서 오늘 대표로 작곡가님이신 김덕 교수님께 감사장을 전달해 드리러 왔습니다. 그래서 감사장을 먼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감사장 팻말은 이게 국제협상전략연구소 마크와 국제협상예술원 마크가 있고 연구소 예술원 이렇게 이름이 써서 맞춘 것입니다. 감사장 작곡가 김덕 귀하는 2015년 1월에 창립된 국제협상예술원 창립회원 중 작곡가 김덕, 가수 겸 영화배우 이혜령, 한국무용가 김영인, 가수 김영손 한 분으로서 지난 3년간 국제협상예술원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해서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2018년 2월 1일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소장 이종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뭐 자그마한 선물인데 이 선물도 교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이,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꽃다발 드리세요.
네.
아, 이게, 오호호호.
그리고 꽃다발 정소진 가수님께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저 교수님께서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전략연구소 소장님과 여러분들이 저희 음악실에 이렇게 내빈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라는 채찍으로 받아들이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바로 이 장소와 제가 오늘까지 노래를 몇 곡 했는지 아십니까?
제가 보기에 한 600곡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까지 621곡을 했는데 오늘 여기 오기 전에 바로 저희 국제협상예술원 무대에서 630곡까지 이미 부르고 왔고 오늘 또 몇 곡 더 불러서 630곡을 이 자리에서 돌파를 하겠습니다.
대단하셔. 와,
그런데 첫 번째 도전곡이 바로 이 자리에서 2015년 1월 22일 날 남진 가수의 노래, 저는 사실 그 노래를 몰랐었는데 어리더리 했는데 몇 번 부르고 도전한 노래가 미워도 다시 한 번인데 그 노래를 지금도 다시 봐도 많은 분들에서 격려를 해주고 계십니다.
잘 모르신다고. 다시 한번.
그때 느낌이 어떠셨는지, 전혀 아마추어였고 노래를 불러보지도 이런 데서 불러보지도 않은 사람이 이거 불러 동영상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해주셔서 격려해서 이렇게 이제 600곡을 넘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건 뭐 세계 기록이다. 그래서 이제 몇 곡까지 부르겠다는 욕심은 없고 한 곡 한 곡 부르는 것이 기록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네.
대단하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국제협상예술원 많은 여기 안 오셨지만 식구 회원님들, 뭐 가수도 있고 무용가도 있고 다양한 분들이 계신데 벨리 댄서도 있고 그러는데 그분들이 다 축하해주고 이 동영상을 이렇게 유튜브에 공개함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알리는 뜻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고문님으로 활동하신 김길수 회장님 여기 와보신 느낌이 어떠신지 한 말씀 해주시죠.
아유, 좋습니다. 아주, 아주 내가 아는 분이 이제 김덕 작곡가님이 된다는 게 상당히 반갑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럽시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정소진 가수께서도 가수님이신데
<laughs>
네.
많은 그 작곡가분들을 만나서 작곡가 사무실을 갔는데 이렇게 이 작곡가 나는 딴 데는 별로 안 가봤는데 여기 규모라든지 이런 거 보면 어떤 느낌이 있으신지.
네. 다른 작곡가, 유명한 작곡가님들 저는 많이 이제 접했는데요.
네, 네.
오늘 여기로 와보니까요.
네.
정말 이렇게 큰 사무실은 별로 없어요.
네, 굉장히 큽니다.
그냥 음악실을 이렇게 조그만하게 해놓고 이제 사무실은 좀 이렇게 사람들 저가고 조그만하게 방음 장치를 해서 그렇게만 해서 이제 하는 거는 많이 봤어요.
네, 네. 네.
근데 여기 와보니까 <laughs> 너무, 예, 너무 크고 또 이렇게 작곡가님을 직접 뵈니까 저도 너무 오늘 영광스럽습니다.
몇십 명이 들어갈 수 있는 클래스룸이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원장님도 여기 처음 와보셨잖아요.
네, 그렇죠. 오늘 처음 왔죠.
네.
앞으로 우리 국제협상예술원이 여러 가지 그 우리 교수님하고 우리 창립 멤버인 이혜령님, 또 김영님, 김용순 가수님과 함께 지금 묵묵히 3년째 이렇게 여러 가지 행사를 하면서 진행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 큰 그런 목표가 있어서 앞으로 계속 전진할 것이고, 또 우리 국제협상예술원의 창립 멤버가 이렇게 버팀목이 되어 주어서 이렇게 국제협상예술원이 흔들리지 않고 오늘까지 진행해 오고 있고 또 앞으로 미래로 향해서 갈 것 같습니다. 자, 이 동영상을 시청하신 전국의 가요팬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2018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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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